레비 아저씨는 현실 생활 게이트에 빠지셔가지고 안 오시고.
걔는 뭐 지난번에 뭐 컴이 없다더니 어쩌더니 <laughs> 그런 소리 했고.
그분은 뜬금없이 결혼각 잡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이러면 어디냐. 아,
음.
이때 갈 거면 지금 뛰어야 되는데 뭐 늦- 늦었고.
그렇지.
여기 가자, 여기.
음, 아까 찍어주시네. 맞아. 음, 갈까? 경쟁자가 좀 많겠네요.
아니, 각하 위쪽. 각하 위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파밍하는.
예. 그래, 그럼. 원, 투, 쓰리, 번지. 음. 한 놈이 병원에 많이 가네요. 병원에. 주변에 차가? 저 다시아 쪽 가가지고 하나 갖고 올게요.
아, 다시, 아, 다시야 있네? 있으면 그냥 서벤이, 서벤이 달리자.
일단 파밍하고 있어요. 제가 차 갖고 올 테니까.
아, 지금 나도 가고 있는데, 그쪽으로.
그래?
어, 그냥 바로, 바로 서벤이로 달려도 되겠는데?
나브리안 씨도 차를 타셨고, 그럼 바로 벌써부터 스크스를 먹었다고?
밀벤 가고지 뭐.
이야, 석궁.
야, 저기 앞에 간다. 가는 놈들 있다.
아, 예, 가네요. 음, 가네.
뒤집어졌는데?
아, 이런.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아니.
<laughs>
망했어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laughs> 망했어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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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우리 이제 어떡하니?
<laughs> 망했어요.
<laughs> 우리 이제 어떡하니?
개망했어요.
아, 이건 좀 웃겼다. 제가 해놓고도.
개 망했어요.
아임스도 넘어졌어요?
내 것도 내 것도 꼈어.
다리, 다리 옆, 다리 옆, 다리 옆으로 떨어지더라고. <laughs> 나부리로.
<laughs>
다들 로드킬에 미쳐가지고 이렇게 와.
<laughs> 아, 다들 노리는 게 똑같구나.
저 버기 하나 있네요.
아, 망했어요. 이제는 못 가요.
네, 서버니 늦었죠, 이제.
음, 늦었어? 늦었다고.
아, 이거 참 너무 죄송할 따름. 예상을 못했어요, 이렇게 될줄.
로드킬에 <laughs> 로드킬에 다들 눈이 돌아가서
그러니까요.
생각하는 게 똑같아요.
어떻게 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laughs> 나만 이런 병신짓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옆에서도 같이 <laughs> 똑같이 병신짓을 하고 있어.
자동차 타고 둘이서 같이
그런 게 좀 웃기긴 했어요.
어?
자동차를 타고 있어가지고.
망했어요. 거기 어딨니? 거기 먹고 있다.
저 언덕 위에 있어요.
어디?
언덕 위 됐어요.
언덕, 언덕 위 이쪽? 이쪽 언덕인가?
네. 파밍 하셨어요?
아니?
건, 건물은, 건물은 다 털었어. 아, 저기 있네.
그러니까요.
조금이라도 먹으려고. <laughs> 뭐라도 먹으려고. <laughs> 뭐라도 먹, 먹으려고. <laughs> 뭐,
아, 근데 차 지금 너무 웃기게 떨어졌어요.
뭐.
빨리 운전하면서. 전 길 따라가면서 차 찾아볼 테니까.
우리 어디로 갑니까?
서버니아 가긴 늦었죠? 지금 벌써 갔을 텐데.
서버는, 서버는 늦었고.
그냥 이런 찐따 털자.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일단 털자. 나 이제, 나 이제 곧 이걸 지금 올라가도 또 벌집 피자 될 것 같고. 아, 저기 앞에 다시아 있네. 저기 다시아 있네.
아, 그래요?
이거 부숴 이거. 아, 아니다 아니다.
부술 게 아니라 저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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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서 두 개, 두 개 다 돌리지.
다시아 두 개 좋았는데.
<laughs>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웃기네.
이렇게 하다가 차 두 개를
<laughs> 둘 다 로드킬 하려다가.
이거, 이거는 결말이 어떻게 되든 올릴 거야.
그냥 쿼드.
니, 니네들의, 니네들의 행태를 기록, 기록을 해놔야겠어, 이거는.
네. 어떻게 돼도 웃겨요.
아니 진짜.
저번에 여기다 주지 않았어요?
아, 웃겨라.
여기서 저 노란 밀집에 숨을 수 있다고 아임이 테러 실수하다가
<laughs>
뭔가 있었나?
처맞고 죽지 않았나? 사별이 나오면 뭘 하나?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우왕. 레드 존이다.
선생님, 라이플 없어요?
응?
그러시구나.
뭐가?
라이플이요.
<laughs> 라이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없, 없어. 없다고.
미쳐가지고 라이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약 먹었나 이게 지금.
라이플이야.
뭐 하나 뛰고 있겠습니다.
쳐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아니, 그, 있으시면은 사배율 들라 그랬지.
미쳐가지고 라이플 타령하고 있네 지금.
차 타고 올게요. 저는 그냥 뛰어갔으니까.
아니 둘 다 없어졌어.
저는 뛰어갔고, 주캠은 버기 타고 갔고.
그 우리 다시 하나 어디냐.
그거는 하임이 아니겠죠. 저는 모릅니다. 아, 나 이거 템이 없네. 이랬다가 한 명이 레드 존에 폭격 맞고 죽으면 또 개꿀잼인데.
진짜 병신 같다. <laughs> 진심으로.
진짜, 진짜 막 개둘, 개둘, 개둘잼 몰카 그러면서 이렇게 죽고.
네, 이 판 진짜 개웃길 텐데, 그럼. 진짜 죽, 죽어도 웃기게 죽어야지.
재미없이 죽- 재미없게 죽으면은
그럼 재미가 없어요, 진짜로. 죽어도 좀 웃기게 죽어야 깔깔 웃으면서
아
오지는 각 인정하십니까 하고 딱.
아, 뭔가
권총 한 자루 있는데 이걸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액세서리만 계속 먹고 있는데. 아, 뒤에 아, 차 타고 오고 있는 거구나. 아이씨, 못
네. 아니,
타 타. <laughs> 아니요. 어머. 아니 저 돼지가 <laughs> 앞에 가면서 다 처먹잖아. 야, 씨. 야, 저거 바퀴 부수자.
아, 야, <laughs> 여보세요?
가버리자.
아, 맞다.
여, 여보세요?
아, 이거 그걸 안 줬네.
아, 미안하다고 해 우리한테.
저희 좀 앞으로 가요. 저 주장 가면 되겠다. 아, 여기, 예.
야, 나는 이제, 이제 와서 쿼드 배럴이다.
나 권총 환자로거든.
피나는 거 봐. 아,
다니면서 지금 파츠만 먹고 있구만.
야, 이제 그냥 서빙에서 나오는 애들 그 인간 파밍하러 갈래?
사람 파밍이 되겠어요? <laughs> 이 템으로?
야, 난,
뭔가 뭔가 되지 않을까?
아니, 총 하나 없어요?
나, 나, 나 그러면은 더블 배럴, 더블 배럴 하나만 줘.
그럼, 아, 아니, 잠깐만. 봐봐요. 아니, 더블이 아니라 일단 좀 내려봐요.
뭐, 뭐, 빨리 줘.
한 이쪽에서 이쪽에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뭔가 뭔가 될 것 같은데 요 집에서 요 왼쪽 입구에서.
아, 아, 여기 있다. 잠깐만요.
요 집에서 기다리면 뭔가 된대. 되기는 개뿔이 돼.
<laughs> 개똥
어째서 어째서
그래요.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여기서 파밍하면서 애들 오면 죽이는 걸로 하죠.
어째서 어째. 음, 그런 걸로. 어쨌든
근데 애들이 서벤이 안 들어갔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아니 서버에 서버에 내린 놈이 있겠지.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별 수 있나? 헐?
설마 설마 아무도 없으려고.
아니, 아니, 템이 왜 있다고. 그거 아세요? 저 지금 일 번 무기는 펌프 액션이고 이 번 무기는 더블 배럴입니다.
멋이 있어.
아니, 좀,
야, 뭐 라이플 진짜 라이플 하나 안 나오네.
아, 그래. 좀 왜 있다고.
아니 움프다 이러면 움프를
아, 진짜.
야 여기 이 레벨 이 레벨 거시기 이 레벨 조끼.
이제벨 거시기도 하고.
아니 움프가 나왔다. 움프를 일단 먹고.
그 든든하지.
아, 진짜 너무, 너무, 진짜 너무 쓰레기 같아.
야, 뭐 red dot red dot이랑 손잡이 먹은 사람 없냐?
대용량 짱이.
손잡이랑 레, 레닷은 나 내가 좀 있어. 그리고 이쪽 해우소에도 있네.
야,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오지 역시. 아 지나간다. 아 지나간다. 에이 그냥 지나가네.
어?
그래요, 가네, 그냥.
그냥 가네.
멈췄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거기다 대고 샷건을 쏜다고? <laughs>
<laughs>
응.
<laughs> 가서 저 보급상자 노려보든지. 어차피 망한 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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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자, 배달 왔어, 배달 왔어.
보급상자 갑니다.
아 보급상자가 있다고?
갑니다. 아, 저 지금 어차피 망했잖아요. 저거 먹어야 돼, 저거.
어디? 어디 어디에 보급상자 떨어졌어?
저 멀리 떨어졌어요, 멀리.
그럼 나도 나도 일단 나도 일단 버기 타고 같이 가고.
어차피 지금 망이 좀 배달 다니니까 가요.
아니 버기 나도 버기 있으니까 버기 타고.
어차피 지금 저희 완전 망하기 때문에. 제 기억상 이쪽으로 들어가거든요. 못 찾겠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못 찾겠다 하자마자 저기 바로 나오는 거 보소.
카보네이트드 에이치피가 왜 정말?
총소리 들려?
어, 저기 사람! 사람 있어요?
아니, 얘네 어디 갔어? <laughs> 아니, 여기 차도 없어졌네?
이쪽에 지금 사람 내렸거든요?
음.
너의 차를 죽여버려주마.
아 뭐야?
아니?
뭐지?
애딴 맞았어.
아, 저기 애 노란색 옷.
어디야? 그 바깥 바깥쪽에 있었어?
저쪽 바깥쪽에 있었네. 저쪽 바깥쪽에 있었네.
세상, 이게 뭐야.
나도 이거, 이거, 이거 따라온다고 왔다가 애따, 애따, 애따 쳐맞아 죽고. 어, 그쪽에 있어.
애따 그 보고상자.
나, 나 그쪽에 있어. 나 그쪽에 있어.
어, 나 죽어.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차 터져. 아이, 그 차를 왜 자꾸 더블 배럴로 <laughs> 차를 부수고 있어.
아니, 저걸 어떻게 잡아요? 어떻게 잡아요?
쪽에 있다.
아, 나. 컴패션 들자마자 와가지고.
아이, 진짜.
<laughs> 저 더블 너무 웃기다.
아,
아유,
아, 근데 이, 이거 차 타다가.
이, 이 바보 짓을 꼭 올려야겠어, 나는.
아니 뭐 병신들이.